여러분 안녕하세요. 순천도시남입니다. 오늘은 일부 버튼이 먹지 않는 그런 위닉스 제습기입니다. 이렇게 뭐 하 버튼은 아예 먹지를 않고요. 뭐 일부 버튼들은 먹었다 안 먹었다 하는 그런 증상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드를 이렇게 적출을 좀 해가지고 왔고요. 한번 어떤 것들이 문제가 있는지 한번 설명을 드리고 교체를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전원이고요. 전원 같은 경우는 잘 먹습니다. 아, 전원, 아, 전원도 먹었다 안 먹었다 그러네요. 지금 예, 눌렀는데 안 먹죠. 예, 전원도 그러고 스위치 약풍, 약풍도 안 먹고 터보, 터보는 먹고 중간, 중간은 먹었다가 한번 먹었네요. 그리고 안 먹고, 그 다음에 이게 스위치 오 뭔지는 모르겠는데 얘는 아예 안 먹고요. 얘가 내린 버튼, 여기 자동, 자동도 아예 안 먹고요. 예약, 예약은 아까 먹었던 것 같습니다. 예. 아, 예약도 먹다 안 먹다 그러네요. 예. 연송 안 먹고요. 일단 전부 한번 교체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전부 제거를 하고 돌아왔습니다. 이제 제거를 하셨으면 이제 이게 어, 텍트스위치를 붙여야 되는데, 텍트 스위치가 뭐냐면 바로 이게 텍트 스위치라고 합니다. 어, 텍트스위치 어, 명칭 조금 알아두시면 좋고요. 자, 이게 지금 현재 여덟 개인데요. 여덟 개가 자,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눌러도 답을 안 합니다. 이렇게 딱 닿으면 삑 소리가 나야 되는데 어떤 것들은 응답을 하는 것이 있을 것이고, 예, 어떻게 되냐면요, 이렇게 해가지고 예, 누를 때마다 이렇게 삐삐 소리가 나야 되는데 그러지를 않죠. 그래서 어, 텍트 스위치를 이제 구입을 하실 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텍트 스위치는 어, 제가 하나 준비를 해 오겠습니다. 예, 제가 준비를 해 왔는데요. 이렇게 두 핀짜리도 있고 또 사 핀짜리도 있습니다. 사 핀짜리도 있는데 이 사 핀짜리도 뭐 다 같은 게 아니고 어, 높이가 또 다릅니다. 자, 이 높이가 서로 다르죠. 이 누르는 높이가 서로 달라집니다. 뭐 그리고 또 이것도 어, 잘못 넣었는데 다음에 찾을 때 쓰면 되고요. 이것도 엄청 긴 것도 있고요. 그래서 구입을 하실 때에 그게 맞게끔 구입을 하셔야 됩니다. 이제 가정에서 제습기나 기타 뭐, 어, 다른 제품들, 제습기 또, 어, 가습기 뭐 기타 등등 여러 가지 쓰시다가 어떤 버튼을 눌렀는데 동작을 안 한다 그러면 대부분이 텍트 스위치 불량이 사실 많습니다. 근데 텍트 스위치가 불량이 나게 되면 어느 하나만 나는 게 아니고 어느, 어, 뭐 한 계절, 이제 제습기 같은 경우는 보통 여름에 많이 쓰니까요. 여름에 이제 한철 쓰고 그 다음에 쓰려고 보니까 그냥 전체가 다 동작을 안 하는, 어, 그래서 그냥 버려버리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요. 이제 이렇게 그 텍트 스위치 같은 경우에는 나가면 한꺼번에 그냥 쭈루루 나가버립니다. 왜 그러냐면 이제 안에 녹이 발생을 해서 접점을 이렇게 못 쓰게 만들기 때문에 그런 현상들이 생기고요. 그래서 교체를 할 때는 한꺼번에 다 교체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자, 지금 현재 텍트 스위치가, 텍트 스위치 가격은 보통 개당 한 사십 원에서 한 백 원 내입니다. 그러면 택배비까지 다 하더라도 어, 삼천 원, 사천 원, 예, 한 사천 원 정도면 다 수리가 가능하다라는 얘기입니다. 뭐, 만 원도 안 되는 돈으로 제습기를 새로 구매를 했었어야 되는데 살릴 수 있는, 어, 그런 이제 경우가 되는 거죠. 자, 한번 교체를 해 보겠습니다. 자, 단돈 사천 원으로 우리 집 제습기를 살리자. 예, 이건 극성이 없습니다. 그냥 아무렇게나 넣어주셔도 된다는 거.
이렇게 밑에서 이렇게 잡아주고 부품이 빠지지 말라고 이렇게 다리를 벌려주고 있습니다. 안 그러면 납땜할 때 다 빠져버리니까요. 자, 납땜을 해 보겠습니다. 납땜을 하실 때에는 부품을 한 손으로 잡아주고 이렇게 납을 한쪽 다리에다가 먼저 먹여주든지요. 그렇지 않으면 그냥 부품 안 잡고 이렇게 한쪽에다가 먼저 먹여줍니다. 납을. 납을 먹여주면 고정이 되죠. 그러면 밑에서 다시 부품을 받쳐주고 완전히 고정을 시켜줍니다. 그러면 아, 촬영 도중에 재난 문자가 와서 어, 영상이 중단이 되어버렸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중복이 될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납땜을 하실 때에는 자, 일단 조금 마무리 하던 거 해놔 버리고요. 이제 이렇게 부품이 들뜹니다. 벌려놨지만 그럴 경우 그냥 신경 쓰지 마시고 이렇게 한쪽 다리에다가만 납땜을 해 놓으십시오. 해 놓고 그 뒤에 한 손으로 부품을 받치고 납을 가열을 해서 밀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안착이 되죠. 잘 안착이 됐으면 그때 나머지 한쪽 다리를 이렇게 납땜을 하시게 되면 어, 쉽게 이렇게 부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저희 같은 경우에는 워낙 숙달이 됐기 때문에 이렇게 한 손으로 잡고 한 손으로 밀고 그냥 납땜을 이렇게 해버리는데, 이제 우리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굳이 저희처럼 그렇게 할 필요 없고 그냥 이렇게 해나가시면 됩니다. 우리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저도 한쪽씩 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네, 시간은 좀 더 걸리더라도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예. 자, 그리고 다 됐으면 이렇게 이제 발을 정리를 해주면 되는데, 이 발 정리할 때, 이 자를 때 이 튀어서 눈에 들어가지 않도록 조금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다 잘랐으면 전면에서 이렇게 상태를 한번 확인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후면에서 테스트 한번 해봐야죠. 지금 여기 예, 누를 때마다 이렇게 동작을 해야 됩니다. 네. 그리고 이제 다 됐다 싶으면 항상 제가 하는 거 세척. 아, 여기 하나 안 들어갔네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수리는 다 됐고요. 이제 혹시라도 이런 부품들, 특히 다이오드가 잘 나가니까 이런 부품들은 이상이 없는지 한 번만 테스트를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뭐 다이오드 두 개, 세 개, 하나 더 있네요. 예. 이렇게 해서 예, 마치게 됩니다. 뭐 이렇게 단돈 한 사천 원, 어, 택배비까지 포함해서 단돈 사천 원으로 고장난 제습기를 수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수리를 완료해서 영상을 한번 제작해 봅니다. 테스트 영상 전원 들어오고요. 그리고 터보 약풍운전 올리고 내리고 다 먹고요. 타이머 아마 한 시간, 아, 타이머가 한 시간. 아, 타이머는 이것으로 올리고 내리고 하네요. 이건 습도, 그 다음에 연속운전 다 이상 없이 동작을 합니다. 자, 이것으로 모든 수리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